해피락이 알려주는 멀티S 200% 활용하기. 멀티S니까 옷부터 장난감, 대량고기, 소분까지 더 멀티풀하게. 3kg 통고기도 닭 2마리도 통째로 확실하게 진공하는 모터 압력. 추석에 남은 전도 진공하면 언제든 먹을 수 있는 모둠전 완성. 대량 견과류는 휴대용으로 소분하고 샐러드는 통에 담아 그대로 반진공하면 살틈 걱정 없는 피크닉 도시락 완성. 알알이 떨어지기 쉬운 샤인 머스켓은 공기 넣어 빵빵하게 완충하면 가방 속에 쏙 넣어도 터짐 걱정 없이. 모양이 망가지는 빵은 밀봉하고 맛있는 김치는 곡물과 함께 반진공하면 오랜 시간 변함없는 맛 좋은 김치로. 공간 차지하는 패딩은 부피 확 줄이고 습기에 약한 캐시미어도 쏙 압축하면 공간 활용 good. 아이가 언제 찾을지 모르는 오래된 큰 인형도 파워 진공. 곰팡이에 약한 반려동물 사료와 간식까지 주방을 벗어난 멀티S의 강력 파워.